타짜안 교수입니다. 오후 8시 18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내일 이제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가 여러분들 가장 힘드실 텐데, 일단 뭐 여러분들 뭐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유했든가 엔켐을 보유했든가 HLB를 보유했든가 아니면 여러분들 보유한 종목들 중에서 한화오션을 보유했다든가 이런 종목을 보유하신 분들, 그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가장 많은 종목들을 보유하고 계셔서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있는데요. 내일 전략은 반드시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의도 이제 운용사들은 내일 전략을 이렇게 구사하려고 하고 있다는 건데 8시 18분이에요. 일단은 수급적인 동향을 좀 보게 되면 외국인들의 수급이 어떻습니까? 그죠? 지속적으로 코스닥부터 시작해서 코스피 시장 이탈되고 있었죠. 지금 하루 이틀 이탈된 게 아니죠. 자, 보게 되면 이제 거래소 시장 같은 경우에 코스피 시장이죠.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 지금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뭐 큰 물량들을 6거래일 연속적으로 쏟아냈고, 코스닥 시장도 뭐 이제 2천억씩 3번, 오늘까지 3번이죠. 거의 패닉 셀이죠. 근데 이 패닉 셀의 중심이 개인인가 외국인인가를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잖아요. 외국인들이 이걸 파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은 헤지펀드들이 지금 최근에 금까지 청산을 하면서 무엇을 하고 있죠? 담보금을 떼어 막고 있죠. 왜 그러냐? 주식도 내려, 채권도 변동성이 커. 그러다 보니 실물자산, 안전자산으로 판단하는 금까지도 처분하면서 지금 시장에 담보금을 메꿔 나가는 상황에서 글로벌 전세계 시장에서 지금 뭐 자금을 회수하지 않을 수가 없는 상태죠. 그러면 일단 뭐 관세 부과다, 어떠한 악재들 전부 다 뭐 도사리고 있는 건 사실인데, 우리가 봐야 될 건 키는 여기서 잡아야 될 것 같다. 자, 우리는 분명 이게 오늘까지 분명히 주가가 하락할 것이고 나스닥 시장도 2거래일 연속적으로 오늘도 빠질 걸 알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죠. 아, 그러면 이거 영상 하나만 가볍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4월 4일에 영상을 제작했던 부분인데, 자꾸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손절매보다는 이렇게 합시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지금 보시게 되면 4월 4일 오후 2시 28분, 즉 2시 30분 기점으로 해서 낙폭을 줄이면서 시장이 반등을 줄 텐데, 자, 잠깐만 보도록 할게요. 이때 이제 나스닥 시장이 한 번 더 급락할 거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보도록 할게요. 기점으로 해서 반등 준다고 하더라도 오늘 이 하락폭을 돌려내지 못할 겁니다. 다만 여러분들 지금 우리는 64,000원대에 분명히 편입을 했죠. 항상 우리는 리스크 관리가 첫 번째 원칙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혹시나 여러분들 손실 중에 있는 인생의 선배님들이라고 한다면 끝까지 영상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자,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 우리가 이 시장의 상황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 일단 거래소 시장의 분위기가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지금 3거래일 연속적으로 지분을 계속적으로 팔고 있어요. 선물도 지금 매도하고 있고, 그러면 나스닥 시장도 전일 많이 6%가 가까이 급락을 했는데 실제로 중국까지도 지금 관세 보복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 일단은 나스닥 한 번 더 급락할 가능성이 크다. 일단 이제 나스닥은요, 이 기술적인 지표는 다 깨버렸다고 봐야 되는데, 그럼 왜 한화오션의 주가는 내리는 겁니까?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한화오션 주가는 왜 내리는 거예요? 라고 했을 때 일단은 한 번 더 빠질 위험이 있다. 그죠? 나스닥 지표는 일단 깨버렸다. 한 번 더 빠질 위험이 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시장의 급락은 이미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일 전략은 어떻게 될 것인가? 여러분들이 한화오션을 보유했든 두산 에너빌리티를 보유했든 그게 HLB를 보유했든, HLB는 좀 이제 특수한 일정이 좀 남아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보유한 종목들 뭐 다 좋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좋고 엔켐도 좋고 뭐든 들고 있다고 한다면 그게 삼성전자일지언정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일에 대한 전략은 이렇게 가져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외국인들의 수급의 이탈은 어쩔 수 없는 이탈이었다. 그러면 이들이 분명히 어떤 전략을 구사할까요? 맞아요. 개인 투자자들만 지금 받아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한 3거래일 동안 계속적으로 주식이 빠졌어요. 시장이 빠졌어요. 그럼 이 외국인들이 일단은 증시에 들어와야만이 과거처럼 뭐 동학개미 운동이다라고 해서 국내 시장이나 뭐 이런 부분들 중에서 바닥을 찍고 오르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지금은 전 세계 시장에 손이 떠나는 상황 아닙니까? 그러면 지금 이 개인들의 수급들이 들어온 것이 만일에 이게 매도 포지션으로 내일 바뀌면서 외국인들이 일단 매도했던 물량을 다시 한번 더 저가 매수를 통해서 그들이 맞아요, 들어오는 구간, 그때 개인들이 털려가는 구간을 정확히 판단을 하면서 바닥잡이. 왜 그럴까? 개인들이 일단 신용과 대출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사용하지 마세요, 웬만해선. 근데 만일에 신용과 대출을 쓰고 있다고 한다면 그들의 물량을 소활시키나서 그들이 지금 이미 위에서부터 팔고 여기서부터 팔렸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rebounding을 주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만이 우리가 2시 30분 금요일에도 분명 시장은 더 급락 나올 수밖에 없다. 오늘도 반등을 줄 수밖에 없다고 표현한 것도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물론 특수적인 환경은 분명히 있습니다만 만일에 준다고 한다면 오늘 수급적인 동향을 좀 보게 되면 뭐 강했던 종목이죠. 두산엘비트 같은 경우에 외국인들 팔았다고 치더라도 전날 대비해서 요만큼 반밖에 안 팔았고요. 한화오션이라는 종목도 보게 되면 외국인들이 진입이 했고요. 그리고 또 금방 어떤 공시가 나왔더라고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서 공급계약 공시가 하나 나왔더라고요. 이런 애들이 가장 먼저 튀어오르고 시장을 이끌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을 해야 되죠. 그럼 시점을 우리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 언제 시점을 가져가야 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자, 제가 이 주식타짜 안교수 주식지 않으면 원이 없겠다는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 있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리딩방 아닙니다. <clears throat> 리딩방 아니고 HLB부터 시작해서 기타 모든 종목들을 도와드리는 채널인데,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일단은 어차피 얻어맞은 건 어쩔 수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미 금요일부터 한 번 더 빠질 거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2시 9분에 제가 여러분께 이걸 올려드리면서 시장은 2시 반 기점으로 잠시 반등 오다가 재점이라 볼 수 있다. 참고하시라. 여러분이 장기 투자자인가 장기인가 중기인가를 봐야 된다. 정확히 이때 말씀드리면서 비중 더실 분들은 더세요라고 했었어요. 실제로 2시 반 기점으로 종목들 반등 옵니다. 리스크를 가장 싫어하시는 분들은 제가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반등 잠시 온다고 해서 여러분 쫓아가지 마시고 무엇을 알아야 된다? 맞아요. 리스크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보게 되면 정확히 2시 30분 기준으로 코스닥 시장이 반등 크게 오면서 여러분들이 난 그냥 가지고 갈게요, 이런 분들이 많았다고요. 오늘도 한번 볼까요? 자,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제가 오전부터 시작해서 만일에 여러분들이 단기 투자자인데 여러분들이 리스크 관리를 원하시는 분이 있다고 한다면 뭐라고 했습니까? 아직 아니다. 아직은 아니다. 기다리세요. 계속 기다리세요. 계속 기다리세요. 이야기했어요. 계속 기다리세요. 왜 기다리라고 했을까, 여러분들께? 응? 지금 사야 될 때 사는 거고, 지금 여러분들께 봐봐요. 사실 뭐 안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들 하기 위해서 제가 하진 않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중요한 건 여러분들 어떻게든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도 충분히 기다린 후에 수익을 낼 수 있는 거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뜻으로 여러분께 도와드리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혹시나 여러분들께 저희가 유튜브 수익금, 제 채널에 유튜브 수익금 발생되는 게 있더라고요. 요거라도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는 방법 제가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려고 지금 영상 제작하고 있어요. 진심입니다. 자, 내일 만일에 이 채널 들어오실 수 있고요. 영상 올라가는 이 하단란 한번 보시겠어요? 하단란? 요 하단란 보시게 되면 제가 링크 주소 남겨놨어요. 예, 링크 주소 하나 남겨놨으니까 여기 들어오셔서 승인 대기해 놓으시고, 반드시 여러분들 내일 개인들의 매도 물량이 나왔을 때 외국인들이 그걸 받치고 올려갈 거예요. 그 타이밍 같이 잡아보시죠. 자, 여기 와서 신청 대기해 놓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010-8345-3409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부분으로 입장이라고 해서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이쪽 승인 링크 주소 보내드릴 거고 승인을 도와드릴 거예요.
자, 진짜 중요한 부분은 지금 시장의 이 부분, 이들이 지금 맞아요. 다시 매도하고 외국인들 다시 힘있게 시장에서 진입하는 거. 그것밖에는 우리가 지금 포인트를 잡을 부분이 없어요. 그러면 일단 어차피 시장이 형성된 상태에서 힘있게 달려나갈 애들이 있을 거고, 저는 개인적으로 2차전지 업종은 상당히 안 좋게 봅니다. 반등 주더라도 분명히 줄여야 되는 거고, 시장을 이길 수 있는 거는 사실 이 종목이 이길 수는 없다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어떤 종목을 보유했든 간에 내일 여러분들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들어오시고요. 제가 일주일에 몇 번이죠? 한 3회 정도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죠. 어떤 교육을 도와드리고 있냐면, 지금 시장에서는 여러분들이 이게 무슨 말인가라고 하겠지만 업종을 봐야 된다. 2차전지 업종이 이렇게 부러지죠. LG 에너지 솔루션이라는 이 회사의 이 흐름을 보면서 우리는 사실 이렇게 과도한 어떠한 손실을 보지도 않을 수도 있었어요. LG 에너지 솔루션. 그죠? 이런 투자를 하는 게 아니에요. 왜? 완벽하게 이렇게 무너져 있는데 업종이 무너진 걸 지금까지 보유했다고 한다면 이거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요. 만일에 여러분들 보유한 종목들이 이렇게 끝까지 살아있다가 조정을 받은 종목들, 아니면 뭐 정치적인 논란 때문에, 그리고 뭐 약간 좀 뭐랄까 시장의 노이즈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 두산에너빌리티를 이게 손실권에 있다고 한다면 사실 여기서 여기까지에 대한 주가 하락은 분명 제가 뭐 미리부터 말씀드렸어요. 주가 조정 나올 수 있다. 뉴스캐퍼사의 미확정 보도 이후에. 근데 이런 것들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뭐랄까 앞으로 바꿔갈 수는 있어요. 실수, 그러니까 비중을 덜어내지 못했던 것 뿐이지 여러분들이 실수한 거는 아니라고 봐요. 근데 좀 뭐라 그럴까, 단순히 그냥 여러분들이 이런 거지. 삼성전자는 망하지 않을 거야. 그지? 이런 식으로 가져갔던 종목이라고 한다면 요건 좀 다시 한번 더 이번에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이번 주에 예정돼 있는 게 목요일, 두 번째 목요일에 선물옵션 동시만기가 있습니다. 아, 정확히 말하면 선물옵션 동시만기는 아니네요. 옵션 만기가 있죠. 3, 6, 9, 12가 동시만기고, 그러면 하나, 둘 기점으로 해서 여기서 반등을 주면서 여기에 나머지 청산을 이루어질 수도 있다. 요걸 좀 가정으로 잡으면서 내일은 우리가 이 개인들의 이 매수세가 매도세로 전환할 때 외국인들이 이 포인트를 가지고 시장을 들어올릴 때 그때 우리가 타점을 좀 잡아야 될 것 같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반드시 들어오시기 바랄게요. 그리고 유튜브 수익금 최대 최소 600에서 한 5천만 원까지도 금액에 따라서는 지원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거 세금 내야 되는 문제가 생겨서 여러분께 도와드리는 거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혼자 꽁꽁 알리지 마시고 자, 8345 010-8345 3409입니다. 좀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다 보니까 말이 좀 꼬이네요. 8345 3409로 1억이라고 해서 보내주시면 일단 여러분들께 1억 만들기 프로젝트부터 시작해서 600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지원을 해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저는 이 뭐 수익금을 얻고자 영상을 제작하고 채널을 운영 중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반드시 들어오시고요. 혼자 어려워하지 마시고 내일의 전략은 하나입니다. 뭘까요? 말씀드렸던 대로 개인들의 이탈 수량. 그게 나왔을 때 외국인들이 땡길 때 그때 우리는 기존의 종목들을 다시 한번 더 빠른 속도로 캐치하는 전략이 필요할 겁니다. 아시죠? 감사합니다.